파일보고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공증인으로 선발되신 블록체인 월드의 박성환 이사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성환입니다.
네. 아니, 들어보니까 뭐 이렇게 뭐 공증인으로 선발되셨다 그러는데 저는 이 공증인을 처음 들어봐가지고 이거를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
네, 공증인이란 파일플러스라는 파일코인 네트워크 프로젝트 하나인데 데이터를 가진 고객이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데이터를 저장하려고 할 때 그 고객과 그 고객의 데이터를 검증해주고 신청한 데이터 양만큼 데이터 캡을 승인해주는 분이 공증인입니다.
그러면은 공증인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공증인을 좀 알기 전에 이제 좀 파일코인 플러스를 제가 처음 듣다 보니까 이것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파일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파일코인은 블록체인 기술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검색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스토리지 확보와 네트워크 성장을 위해서 무작위 데이터를 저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데이터 거래 시스템들이 만들어졌고 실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장려하기 위해서 파일코인 네트워크 성장을 위해서 파일플러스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파일플러스는 고객이 데이터를 맡길 수 있는 스토리지 제공자를 선택할 수 있고, 두 번째, 데이터를 저장하는 스토리지 제공자는 저장한 용량의 10배의 파고를 얻습니다.
We built IPFS, a protocol.
그리고 파일코인 네트워크는 유효한 데이터를 저장하니까 좋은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이러한 뭐 공증인이나 이제 파일코인 플러스나 이제 좀 재단에서 이렇게 임명을 하는 문제다 보니까 이제 좀 악용하는 사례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있나요?
파일플러스 공증인 제도가 아직은 시행 초기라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일부에선 데이터 캡의 편법적이고 악의적인 방법으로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신뢰를 깨뜨리는 사례도 발견되기도 합니다. 고객과 스토리지 제공자, 공증인의 담합이 의심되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점들이 개선돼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공증인이 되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 뭐 얼마 안 된다 전 세계 인구 중에서 혹시 그 공증인은 지금 몇 명이나 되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전 세계 공증인은 현재 약 50명 정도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2차까지는 20여 명이었었는데요. 이렇게 많이 늘어난 이유가 데이터 캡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도 했고 지원자 또한 늘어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시아에서는 12개 기관이 선발되었고 국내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3명이 선발된 것으로 보입니다.
공증인이 그만큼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혹시 그 공증인에 대한 뭐 예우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보상이 어느 정도인지.
<laughs> 공증인은 데이터 소유 고객과 스토리지 제공자 그리고 파일코인 네트워크 성장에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Anyone can dedicate their computer to run the network and earn crypto tokens for doing so.
근데 무보수 봉사직으로 활동하게 되고 또 데이터 캡에 대한 할당은 공증인의 자율적으로 심사도 하고 승인도 하지만 그 모든 활동이 공개되고 또 책임도 감수해야 됩니다.
Mining for tokens is so profitable that these networks have spread globally and created the world's most powerful computing systems.
공증인은 쉽게 말해서 명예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얼마 안 되는 이제 공증인이신데 그래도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공증인으로 선발되어서 개인적으로 영광이지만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고객이 어디에 어떻게 저장해야 할지 모르는 일에 있을 때 도움이 되면 파일코인 네트워크를 홍보하는 좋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Open source endeavor with people that contribute from all over the world.
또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대중화되고 인기가 많아지면 공증인의 인기도 올라갈 것입니다.
We are a community of people who really care about the future of the web and who want to address the problems.
더불어 우리나라에 더 많은 공증인들이 선발되어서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Feels,
이제 지금보다 이제 앞으로의 활동이 사실 궁금하긴 해요. 앞으로는 어떤 활동들을 예정하고 계신지.
현재 공증인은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활동이 멈춰 있습니다. 공증인의 활동을 위해서는 레저라는 제품의 파일코인 지갑 주소를 파일플러스 웹사이트에 등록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등록하지 못한 공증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늘어난 공증인에 비해서 프로토콜 랩사의 준비 상황도 좀 부족한 듯해 보입니다.
and that's the Filecoin. It's the medium of exchange for this decentralized market.
그래서 현재 대용량 데이터 캡을 신청하고 승인을 기다리는 고객도 많아졌고 또 슬랙에서는 여러 차례 재개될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아직까지 활동이 재개되지 않고 있어 안타깝기도 합니다.
Users spend Filecoin to hire the network to store their files, and storage providers get paid in Filecoin, which scales with how much storage they add and how close they are to the users.
금주에는 아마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